자, 지금 이 시각 일본에서는요, 한일 정상회담이 진행 중입니다. 자, 지금 영상으로 저희가 보여드리고 있는데 조금 전에 저렇게 다카이치 일본 총리와 이재명 대통령이 만났습니다. 한일 정상회담이 진행 중이고요. 지금 이 시각에도 회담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상황, 회담 결과를 보다 신속하게 저희가 전해드릴 텐데요. 자, 이 이야기는 잠시 뒤에 오늘 이야기 더 코너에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몰랐던 이야기 더 코너를 먼저 진행해 보겠습니다. 일본에서는 이렇게 한일 정상회담이 벌어지고 있지만 자, 또 다른 반대편에서는요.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여기저기 다른 나라들을 건드리면서 세계 정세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자, 그 나라들을 저희가 한번 정리를 해보면요. 먼저 베네수엘라를 한번 보도록 하죠. 베네수엘라는 여기서 대통령을 생포를 했고요. 인근에 있는 쿠바와 콜롬비아를 다음 표적으로 또 지목하기도 했습니다. 이번에는 한번 중동으로 건너가 보겠습니다. 중동에서는요. 특히 지금 이란에서는 반정부 시위가 크게 일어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백악관이 오늘 군사 옵션도 주저하지 않는다라면서 군사 행동을 그냥 선택지로 떡하니 올려놨습니다. 여기에 또 주목할 곳이 하나 더 있죠. 바로 이번에는 조금 더 북쪽으로 올라가 보면 바로 그린란드입니다. 자, 이 트럼프가 그린란드를 무슨 수를 써서라도 이 땅을 가지겠다라면서 군사 행동 가능성까지 지금 내비치고 있습니다. 자, 새해가 시작되자마자 벌어진 일들입니다. 트럼프가 일으킨 일들만 정리해도 이 정도인데, 아니 이란 같은 경우는 특히 조금 전에 관세 카드까지 꺼내들었어요.
네, 오늘 아침에 들어온 속보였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이 이란과 거래하는 모든 국가에 대해서 이 대미 관세 이십오 퍼센트를 어, 붙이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음.
어, 이런 발언이 나오게 된 배경에는요, 지금 이란에서 대규모 반정부 시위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정부 측에서 이 시위를 굉장히 과격하게 진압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지에서는 사상자가 이천 명 이상 혹은 그 훨씬 넘은 숫자가 될 것이라는 뭐 예측까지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그렇군요.
아, 상황이 이렇게 굉장히 심각하게 돌아가다 보니까 트럼프 대통령은 어, 어제였죠.
예.
어제 아, 자신이 직접 개입을 하겠다라는 이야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오늘 아침에 바로 이란과 거래하는 모든 국가의 이십오 퍼센트 대미 관세까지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네.
아, 근데 이런 상황에 가장 뜬금없이 타격을 맞은 건 중국이었는데요. 아, 중국이 이란 원유 주요 수출국입니다.
아, 예.
거기에다가 베네수엘라, 얼마 전에 마두로 대통령을 미국이 납치하지 않았습니까?
음.
베네수엘라도 이 중국으로 가는 주요 원유 주 수입국이었습니다. 아, 때문에 지금 트럼프가 어, 지금 이란 사태와 베네수엘라 사태를 이용해서 중국의 뒤를 잡으려고 하는 그런 작전이 아닌가, 조금 이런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예. 아. 그러니까 이란을 옥죄면서 중국도 같이 옥죄는 그런 카드가 아닌가라는 분석이 나오는데, 자, 그러면 지금 이란 상황이 도대체 얼마나 심각하길래 이런 걸까? 일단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방수포가 덮인 시신 가방들이 일렬로 늘어져 있습니다. 힘없이 주저앉은 유족들은 시체를 어루만질 뿐 통곡밖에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가족을 찾지 못한 이들은 시신 안치소 모니터를 통해 얼굴을 일일이 확인합니다. 현지 주민들은 외신에 시위 진압에 저격수가 동원됐다고 전했습니다. 일각에선 사망자 수가 이천 명이 넘을 것이라는 주장도 나옵니다.
민 교수님, 지금 좀 전에 속보가 또 돌았어요. 얼마나 심각하냐면 지금 미국이 이란에 체류하고 있는 자국민 전원에 대해서 출국을 하라는 권고까지 내렸다는 겁니다. 상황이 굉장히 심각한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 과거에도 이란에 어, 그 시위는 있었는데요. 뭐 선거 부정선거 논란이라든지 히잡을 착용하는 것 때문에 문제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었지만 그때도 여전히 이란 당국 강경 진압을 했어요.
예. 음.
근데 그때하고는 상황이 다르죠. 왜냐하면 이번 시위는 경제적 어려움이 폭발해서 이제 그 국민들이 모두 들고 나 일어난 것이기 때문에 일부 지역이 아니라 이란 전역에 걸쳐서 시위가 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 피해가 커지고 특히 이란 당국이 무력 진압을 하면서 총기를 그 시위자들한테 발포하면서 그 사상자가 커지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예. 음. 예.
이런 상황을 고려해서 어, 주이란 미국 대사관이 자력으로 이제 이 이란을 그 저 탈출하라 이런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 얘기는 그만큼 이란의 상황이 심각해지고 있다, 이거를 방, 방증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게다가 지금 미국이 이란에 군사 옵션을 쓸 가능성까지 지금 배제하지 않고 있는 상황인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뭐 군사 옵션 가능성은 있는데요. 상황, 상황 정황으로 봤을 때 만약에 이란, 그 지금 이란의 시위에 미국이 한다면 이 시위의 양상이 반미 그 저 시위로 바뀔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음. 아, 그렇군요.
네, 그렇기 때문에 미국 입장에서 굉장히 신중하고요.
예. 음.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이스라엘이 그 신중하게 그 입장을 취하는데 개입하게 되면 반 이스라엘 시위로 또 어, 시위의 성격이 바뀌면서 또 묘하게 흘러갈 수 있기 때문에 또 군사적 옵션 이런 부분을 고려하고 있습니다만 가능성은 크지 않다고 보고 있습니다.
음. 근데 문제는 지금 이란 상황을 얘기하고 있지만 이란은 극심한 지금 경제난을 겪고 있고 또 독재가 문제가 되는 곳인데, 자, 이런 곳이 아닌 또 다른 땅에 트럼프가 노골적인 야욕을 서심없이 드러내고 있다는 점입니다. 들어볼까요?
We need Greenland from a national security situation. It's so strategic. Right now, Greenland is covered with Russian and Chinese ships all over the place.
자, 현지 시각으로 내일요. 미국 워싱턴에서 덴마크 또 그리고 그린란드 미국 정부 대표단이 삼자 회동을 할 예정입니다. 자, 이걸 앞두고 트럼프가 이런 말을 꺼내들었습니다. 우리가 그린란드를 가지지 않으면 아니 러시아나 중국이 가질 거다. 어떤 방식으로든 우리는 그린란드를 갖게 될 것이다라는 건데, 아니 김대호 변호사, 그러니까 결국에 러시아나 중국이 가질까 봐 그린란드를 우리가 먼저 갖겠다 이런 얘기예요.
어, 아까 이제 영상으로 잠깐 봤지만 기자들이 몇 가지 질문을 하게 됩니다.
예.
그러면 군사행동을 검토할 것이냐 아니면 다른 거래를 생각하고 있냐 이런 식으로 이제 질문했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이렇게 답변합니다.
음.
우리가 가지지 않으면 러시아나 중국이 그린란드를 가져갈 수 있다.
네.
이런 식으로 지금 얘기를 했거든요. 다만 이제 이것 관련돼서 유럽 쪽에서 나온 얘기는 좀 다릅니다. 그러니까 지금 중국은 사실 군사적으로 북극해에서 활동을 하는 건 없어요. 근데 러시아는 지금 뭐 기지도 만들고 북극해에서 작전을 할 수 있는 여러 부대들도 갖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약간 중국 관련된 거는 좀 트럼프 대통령이 좀 약간 과장되게 얘기한 거 아니냐라는 분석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음. 근데 이렇게 뭐 러시아, 중국뿐만이 아니라 미국이 저렇게 노골적으로 야욕을 드러내면 그린란드 입장에서는 굉장히 분노가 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황당을 넘어서 지금 분노가 치밀어 오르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예.
왜냐하면 아무 문제 없이 살고 있었는데 갑자기 뭐 이게 누구 땅이니 누구 땅이니 지금 너무 어이없는 거잖아요.
음.
그 분노를 담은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 영상 포스터 덤앤더머 옛날에 굉장히 유명했던 영화죠.
오, 이건 뭔가요? 예. 네.
그런데 거기 합성이 되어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 제이디 밴스 부통령이 이렇게 합성이 되어 있어서 예, 그린란드 주민분이 만드신 포스터입니다.
아, 트럼프 얼굴이네요. 예. 아, 저 부통령이군요.
그래서 완전 바보와 천치 이런 느낌이고요.
네. 아, 그러니까 역으로 비판하기 위해 만든 거군요.
다음 맞죠?
네.
맞습니다. 자, 다음 거 보겠습니다. 자, 이게 마가가요. 원래는 미국을 더 위대하게인데 그거를 이제 패러디해서 Make America Go Away. 아, 미국 꺼져라 라는 말 해도 되나요?
음. 아, 가버려라.
네, 가버려라.
네. 떠나라. 네.
네, 네. 미국 가버려라라는 이 티셔츠를 만들고 지금 저기 보이시는 저 문양이 그린란드의 그 깃발이에요. 그래서 그걸 이제 패러디해서 저런 어, 굿즈 같은 것도 지금 뭐 판매를 좀 하고 있다고 합니다.
오. 아까 읽으면 마가로 읽히는데 이게 역으로는 미국을 떠나라 뭐 이런 식으로 읽히는 거네요.
네. 그렇죠.
예.
미국이 꺼지게 하자 뭐 이런, 예, 이런 느낌입니다.
예.
그래서 이런 것들만 봐도 그린란드 지금 분들이 굉장히 많이 분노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자, 그러면 이렇게 트럼프가 어떻게 보면 집착에 가까운 집착을 보이고 있는 그린란드 도대체 어떤 땅인지 궁금해요. 일단 여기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쉽게 가볼 수가 없는 그런 땅이다 보니까 여기가 어딘지 좀 궁금합니다.
네. 네, 그린란드 뭐 관광 가시는 분들 있습니다. 오로라 보러 가시거든요.
아, 그렇군요. 예.
자연환경이 굉장히 아름다운 나라입니다.
음.
그런데요, 그린란드가요, 어, 이름은 그린란드, 초록색 땅인데 보시면은 지금 사실 하얀색 땅이에요.
음. 아, 네.
얼음으로 이렇게 뒤덮여 있고 빙하가 굉장히 많은 추운 지역입니다.
음.
그래서 땅 넓이가요, 어, 한반도의 열 배 정도 되거든요.
아, 열 배?
굉장히 크죠.
굉장히 크군요.
그러니까 사실 북극에 가장 가까운 가장 큰 섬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어. 예. 음.
그런데 인구는 오만 칠천 명밖에 없어요.
아, 되게 적게 사네요.
그러니까 사실은 저기 땅이 이렇게 사람 살기가 이렇게 아주 좋은 땅은 또 아니다.
예.
이렇게 볼 수 있는데 뭐 자원 같은 이야기는 조금 우리가 나중에 나루, 이야기를 하게 될 것 같고요. 저기를 또 유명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저 영화에도 나온 적이 있습니다. 캡틴 아메리카가 저기에서 칠십 년 동안 잠들어 있었죠.
아, 그렇군요.
네, 그 말은 이제 빙하가 <laughs> 저기에 있어서 캡틴 아메리카가 얼음 그 상태로 저기에서 칠십 년 동안 고이 있었다.
네. 오. 네. 음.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런데요, 저기가 사실은 덴마크의 지금 지배를 받고 있습니다.
네.
십구 세기에 들어서면서 덴마크가 저기에 어, 이제 자기네 땅이라고 이제 해서 지금 한 이백 년 가까이 덴마크의 이제 뭐 지배를 받고 지금은 이제 자치령으로 어, 주민들끼리 어, 뭔가 할 수 있는데 트럼프는 그 점을 굉장히 맹렬하게 공격하고 있죠.
음. 음.
자치령이니까 니들이 투표를 해라. 그래서 미국으로 들어와라.
어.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또 여기 북극 여우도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그렇죠. 북극곰, 북극여우 이런 지금 보시는 뭐 어, 귀엽네요. 예, 저런 야생동물들이 굉장히 많아서 저런 야생동물 보러 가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요.
그렇군요. 그런데 이렇게 야생동물이 뭐 많고 그린란드가 어떻게 보면 굉장히 풍족한 자원의 땅이지만 트럼프가 그러면 진짜 그린란드를 노리는 속내가 뭘까? 저희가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죠. 트럼프가 이른바 독점을 꿈꾸는 것들 저희 한 번씩 하나씩 열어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 희토류 독점이에요. 희토류가 그렇게 많아요.
그렇습니다. 그 현재 뭐 희토류 같은 경우 중국이 그 압도적으로 그 생산, 그 매장량의 생산량을 갖고 있는데요.
예.
원래 그 다음에 러시아나 베트남 정도가 됩니다. 아마 이천백만 톤 정도가 되는데 희, 그 그린란드에 매장된 그 희토류가 보면 한 삼천육백만 톤, 그러니까 중국에 이어서 이 위 정도가 되는 거죠.
음. 예. 어. 예. 거의 중국 다음이군요.
예, 물론 이 저 매장돼 있는 것을 그 실제로 이렇게 꺼내서 가공할 수 있냐, 이건 다른 문제긴 하겠습니다만 아무래도 서방을 중심으로 해서 정치 경제 영향을 확대해서 어떤 그 에너지라든지 음.
예. 음. 네.
핵심 광물 부분에서 뭔가 패권을 차지하려고 하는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정말로 놓치기 아까운 그런 보고라고 할 수가 있겠죠.
아. 또 게다가 사 차 산업에서는 필수적인 또 광물이다 보니까 희토류가 탐이 나는 건데, 근데 대놓고 트럼프가 자원 때문이라고 얘기는 안 하고 이거 군사적 목적이라고 얘기하고 있잖아요. 이건 어떻게 봐야 되죠?
그러니까 그 아메리카 대륙에 대한 영향력을 확대하는 것이 트럼프 이 기 행정부의 전략적인 가장 최우선순위라고 지금 얘기가 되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측면에서 북극 항로를 중심으로 해서 중국과 러시아가 어, 그 적극적으로 활동하는 부분에 대해서 좀 불편함을 느끼는 거죠.
예. 음. 음.
아메리카 대륙은 미국의 그 영향력 안에 있는데 그 아메리카 그린란드 위에가 북극해를 두고 유럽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러시아가 전통적으로 세를 갖고 있었던 지역이고 거기에 중국도 이제 적극적으로 북극 항로를 개발하기 위해서 들어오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이제 그 화면에 나온 것처럼 우리가 안 하면 중국과 러시아가 그린란드를 차지할 거야 이렇게 얘기하면서 경계를 하고 있는 거죠.
음. 음. 아. 아, 그러니까 항로 얘기를 하신 거예요. 그럼 도, 진짜 독점을 꿈꾸는 게 두 번째는 바로 이거라는 겁니다. 항로 독점이요. 그러니까 항로라는 게 정확히 다시 한번 설명하면 어떤 얘기일까요?
배가 다니는 길이죠.
음.
어, 그래서 이제 우리 이제 이재명 정부가 출범해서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게 바로 이제 북극 항로입니다.
예.
그래서 해양수산부도 부산으로 갔죠. 왜냐하면 부산을 기점으로 계산해 보면 기존에는 사실 인도양을 거쳐서 저 수에즈 운하를 거쳐서 이렇게 해가지고 유럽으로 가야 됐어요.
네. 또 멀리 돌아가야 된다.
그렇죠.
예.
한참 돌아가야죠. 한 이만 킬로미터 이상을 지금 저기 지금 지도에 나오고 있지만 한 이만 이천 킬로미터를 가야 됩니다.
네. 아.
하지만 북극이 지금 지구 온난화로 점점점 녹고 있죠.
예. 네.
그래서 안전한 항로가 만약 개척이 된다면 일만 오천 킬로미터만 가면 돼요.
음. 거의 절반 가까이 줄어드네요.
그러면은 유럽의 암스테르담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
예. 음.
그렇게 따져봤을 때 특히 우리나라 같은 나라들은 이 북극 항로가 하나의 기회가 될 수가 있죠.
네. 음.
어, 근데 이런 거에 관련돼서 미국은 아시다시피 이 바다로 큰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해양 통제를 통해서 지금의 미국이 탄생을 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의 입장에서, 그런 전략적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 북극 항로를 만약에 미국이 통제하게 된다면 이 미국의 번영과도 이제 연관된 문제라고 할 수 있겠죠.
음. 아. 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트럼프 대통령이 강조를 하고 있는 걸로 보여지고, 특히 그린란드가 중요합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북극 항로는 주로 이제 러시아 쪽으로 붙어서 가야 돼요.
음.
근데 이 그린란드 쪽으로 갈 수 있는 항로들도 몇 가지가 있습니다. 사실 이제 공개적으로 나오고 있지는 않지만 한 두 가지 정도 항로가 있는데, 이 항로를 미국이 손아귀에 넣기 위해서는 그린란드를 차지해야 된다라는 문제가 있는 거죠.
오. 네. 그러니까 길목을 차지하는 거네요, 소위 말하면.
그렇죠.
자, 그러면 그린란드를 또 노리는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이런 이유가 숨어 있다는데 방어망 독점. 이거는 군사적인 목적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지금도 사실 그 뭐 러시아라든지 만약에 북한이 미국의 아이씨비엠을 쏜다.
예. 음. 음.
그럼 우리가 생각했을 때는 태평양을 건너갈 거로 생각하지만 대부분 북극 쪽으로 가요.
네.
왜냐하면 북극이 최단 거리이기 때문에 북극 쪽으로 날아가서 어 이거를 이제 탐지하고 뭐 이런 시설들이 사실 뭐 그린란드나 아이슬란드, 영국에 이런 데 다 배치가 돼 있습니다.
아. 네. 그렇군요. 음. 음.
그래서 어 러시아가 쏘든 뭐 중국이 쏘든 북한이 쏘든 기본적으로는 다 저 북극점을 통해서 날아갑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 미국에서 입장에 봤을 때는 이런 뭐 북중러의 그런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탐지하고 요격하는데 핵심적인 게 바로 그린란드가 될 수도 있다.
예. 아, 그러니까 지나가니까 중간에서 탐지하고 요격하는 역할을 할 수 있다 이런 거군요.
그렇죠. 그리고 또 한 가지로는 과거 냉전 시절은 사실 이 그린란드, 아이슬란드, 영국까지 뭐 지금도 있습니다.
예. 음.
그래서 해저에 잠수함을 탐지할 수 있는 소너 이 라인이 쫙 깔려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이런 러시아의 어, 과거 소련 시절, 냉전 시절에 내려오는 잠수함들을 탐지하고 추적하는 그런 것들도 갖고 있었는데 그린란드도 그중에 한 축이에요.
음. 음.
지금 이제 영상에 나오고 있는 거는 이 아이씨비엠을 탐지할 수 있는 탄도탄 조기경보 레이더, 이런 것들도 사실 주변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군요. 이제 이해는 됐습니다. 왜 그린란드가 탐이 나는지. 그러면 이렇게 탐나는 그린란드를 트럼프는 어떻게 가져가려고 하는 걸까? 그 수단에도 여러 가지들이 거론되고 있어서 저희가 또 준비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 이렇게 가져온다는 거예요. 얼마면 돼? 그러니까 돈 주고 사겠다는 거죠. 아니, 이용주 평론가. 실제로 지금 그런 움직임이 있어요.
아, 작년에는요, 트럼프가 이 덴마크 정부한테 저걸 물어봤어요.
응.
얼마면 돼?
네.
그랬더니 덴마크 정부에서는 아, 무슨 소리야. 그거 우리 매물 아니고 그냥 우리 땅에 할게라고는 답변이 나왔거든요.
생각도 없다. 예.
그런데 이제는 트럼프가 그 방향을 바꿔서 그린란드에 살고 있는 주민들한테 물어보고 있어요.
에?
얼마면 돼?
주민들에게?
예, 어떤 소리냐면요.
예.
만약에 그린란드 주민들이 미국이 되기로 결심을 한다면 거기에 살고 있는 오만 칠천 명의 주민들에게 미국 시민권과 최대 십만 달러, 한화로 치면 일억 사천만 원 정도를 주겠다.
네. 네. 음.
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니, 일억 십만 달러 일 인당?
예, 일억 사천 정도인데요.
예. 음.
사실은 그러면 이거를 계산기를 뜸들여 보면 한 팔조 정도거든요.
음.
너무 싸게 먹으려고 하는 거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아니, 이, 네.
그린란드에 있는 자원이 지금 이천조가 넘는데 팔조로 지금 그린란드 주민들에게 주고 그린란드를 가져오겠다라는 거잖아요.
음. 네.
아, 이거는 좀 너무 싸다.
아, 뭐 시민권까지 확인이 되지 않았지만, 그러니까 지금 돈을 이렇게 주겠다라는 거는 결국에 그 투표로 이게 결정될 수 있기 때문에 주민들을 어떻게 보면 좀 설득해보고자 돈으로 그런 게 검토가 된다는 건데, 아니 그런데 미국 입장에서는 과거에 알래스카를 산 적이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뭐 미국이 영토를 확장해 나갈 때 동부에서 서부까지 쫙 확장해 나갈 때 그때 다른 유럽 국가들이 미국을 그 군데군데 식민지를 해놓은 그런 부분이 있었어요.
예.
그래서 천팔백삼 년에 프랑스로부터 루이지애나를 매입했는데 루이지애나가 지금의 그 동남부의 조그만 데가 아니라 거의 로키 산맥 가는 미국 중부를 가, 가로지르는 상당히 큰 땅이었어요.
음. 네.
미국 영토의 이십 퍼센트 이상을 갖다가 헐값에 사들인 그것도 있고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제 천팔백육십칠 년에 러시아로부터 알래스카를 단돈 칠백이십만 달러로 산 거죠.
예.
그때는 동토의 땅이기 때문에 그만큼 자원의 보고라는 것을 러시아가 몰랐기 때문에 나중에 땅을 치고 후회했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요.
음.
이 그 그린란드를 매입할 수도 있습니다.
음.
그렇지만 그 과정이 순탄치는 않아요. 그 가치 자체가 가치자가 일조 달러가 넘어가기 때문에 우리 돈으로 천사백조 원 이렇게 되기 때문에 만만한 금액이 아니죠.
네.
그리고 이걸 조약을 통해서 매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의회의 통과를 받아야 되는데 과연 양극화가 심한 미국 의회에서 민주당이 반대를 뚫어낼 수 있느냐, 이것도 또 다른 절차적 문제가 있기 때문에 매입은 가능하나 현실적으로 그렇게 높지 않은 그런 옵션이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음. 음. 네. 음. 근데 내일 워싱턴에서 또 회동을 하니까 혹시 뭐 덴마크나 그린란드 측에서 입장을 바꾸거나 그럴 수 있는 가능성은 없어요?
일단은 입장을 고수하고요. 얘기를 들어보면서 이제 절충안을 보겠죠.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의 힘이 덴마크에 비해서 월등하게 세기 때문에 어떠한 형태로든 그러한 대안을 찾아 노력할 거고 무엇보다도 가장 현실성 있는 것이 주민을 포섭하는 그런 부분이 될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미국과 덴마크 모두 그린란드 주민들에게 러브콜을 보내는 그러한 풍경이 펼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음. 네. 음. 네. 그렇군요. 아니, 근데 민 교수님 설명대로 어떻게든 트럼프는 이렇게 진짜 노골적으로 어떻게든 갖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론되는 게 바로 두 번째 가능성입니다. 군사적 옵션이라는 건데 이건 트럼프가 이미 여러 차례 앞서 거론을 한 적이 있는데 그중에 하나 들어보시죠.
I would like to make a deal, you know, the easy way, but if we don't do it the easy way, we're gonna do it the hard way.
아니, 그러니까 쉬운 방식이 아니면 안 되면 뭐 힘든 방식으로라도 하겠다. 이건 뭐 사실상 군사 작전을 투입할 수도 있다 이렇게 들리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게 만약에 벌어진다면 트럼프도 선택지로 올려놓고 있으니까 그게 가능성이 있습니까?
예.
뭐 미국이 마음만 먹으면야 뭐 불가능한 건 없죠.
그래요?
다만 어, 몇 가지가 이제 걸리긴 하죠.
예. 음.
그랬을 경우에 여러 가지 유럽과의 문제가 이제 불거질 것 같은데 우선적으로는 사실 이제 그린란드에 사실 이제 미군들이 주둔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병력의 대부분은 근데 전투 병력은 아니에요.
음, 아, 그래요? 네. 음.
그러니까 감시라든가 정찰에 이런 특화된 병력들인데 만약에 이 트럼프 대통령이 결정을 한다.
예. 예.
그러면 아마 어떤 이유로든 간에 증파를 할 겁니다.
그러니까 미군이 이미 그린란드에 가 있다 이런 얘기군요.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피투피크 우주기지, 이거 사실 우주기지는 우주에 있는 어떤 물건들, 특히 이제 탄도미사일 방어와 관련된 이런 것들을 위주로 하는 부대입니다.
음. 음. 네.
그래서 실제 전투 병력으로 보긴 좀 어려워요.
어. 예.
그래서 만약에 정말 그런 지시를 내린다 그러면 아마 본국에서 병력을 증파를 할 겁니다. 다음, 예, 저 기지로 아마 증파를 할 겁니다.
저기 기지로?
지금 이제 활주로도 있고 하니까 증파를 하게 될 가능성이 가장 높고, 그 다음은 이제 뭐 우리가 베네수엘라도 봤지만 여러 전자전적인 수단들, 그러니까 비물리적인 수단을 이용해서 덴마크와의 통신을 차단하겠죠.
음. 네. 예. 음.
그리고 나서 세 번째로는 아, 물론 이제 전투기나 포격기가 투입될 가능성도 있지만 사실 그린란드에 다른 군병력들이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위협부를 통해서 어떻게 보면 이제 기선을 제압할 수 있겠죠.
음. 네. 아.
그런 식으로 하고 아마 이제 그 그린란드에 있는 덴마크의 주요 관계자들, 그리고 그린란드와 관, 자치단 그 관계자들을 체포하는 수순으로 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예. 예. 음. 그런데 지금 어쨌든 그린란드 이 땅을 나토가 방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이제 김대영 평론가 설명대로 저런 상황들이 벌어진다면, 가정을 한다면은 이렇게 지금 나토가 반발을 하고 있거든요.
예.
나토는 이번 갈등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야 한다. 또 그리고 나토는 트럼프의 그린란드 야욕에 대한 진지한 논의를 시작해야 된다. 이러면은 나토와 군사 충돌, 미군과 나토, 미군 대 나토 이런 군사 충돌로도 이어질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예. 다만 이제 나토 총사령관이 미군이에요.
예.
<laughs> 그렇기 때문에 어, 저는 나토가 개입하기보다는 유럽의 다른 나라들이 뭔가 파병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아, 네. 음.
만약 그런 일까지 가게 된다라면, 물론 그런 일이 생겨서는 안 되겠지만 어, 아마 이제 나토 자체는 무력화가 되고 유럽에 있는 유럽 연합 차원에서 목소리가 나올 가능성이 좀 높다고 보여지고요.
음. 네. 음.
어, 또 한 가지로는 아마 이제 나토 총사령관이 미군이기 때문에 아무런 행동을 하지 않을 겁니다.
네. 아.
그게 오히려 더 우려가 되는 상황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무런 행동을 하지 않는다. 근데 만약에 미군과 나토가 이제 군사적 대치를 하게 된다면 병력 규모를 비교해보면 어떻습니까?
예. 어, 사실 이제 미군도 나토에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어, 나토에 지금 이제 나오고 있지만 미국 같은 경우 현역 병력이 한 백삼십만 정도 됩니다.
네. 음. 그렇군요. 예.
어, 반면에 이제 나토 같은 경우에는 유럽 연합 국가들도 있고 회원국들도 있고 한데, 문제는 이러한 전투 수행을 하려면 각 나라마다 그 의회에서 오케이를 해줘야 돼요.
음. 음.
그러니까 그런 정치적인 문제가 이제 남아 있고, 그래서 실제적으로 병력을 움직이는 건 오히려 미국이 더 유리합니다.
네. 음, 그렇군요.
예, 그래서 사실상 정면 충돌은 쉽지 않을 것 같고 자연스럽게 군사력으로만 생각했을 때는 미국의 편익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집니다.
예. 음. 그런데 지금 미 의회 아까 또 움직임도 삼, 잠깐 얘기를 해주셔서 계속 뭐 속보가 들어오더라고요. 보니까 미국 의회에서 뭐 공화당인 것 같아요. 일각에서 나오는 게 미국의 오십일 번째 주에 이제 그린란드를 편입하자 이런 법을 곧 발의하겠다 이런 소식까지 들리던데 의회까지 이렇게 나서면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정치적인 제스처로 보는 게 더 현실적일 것 같아요. 말씀해 주신 것처럼 랜디 파인이라는 공화당 하원의원이 그린란드를 오십일 번째 주로 편입하자라고 주장을 하는 거예요.
예.
예, 아무래도 그 주로 편입하는 부분은 의회에서 법적 제도적으로 이제 추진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 그 이전에 그린란드 주민들의 찬성 투표가 있어야 되겠죠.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제도적으로 볼 때는 상당히 그 긴 절차가 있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트럼프 행정부에서 강하게 그린란드 획득을 주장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여당 입장에서 지지해주는 정치적 움직임이 나오는 거고, 그렇게 의회에서 지지를 해주다 보면 그만큼 미국의 의지가 강하다는 걸 국제사회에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이것이 그린란드라든지 나토, 유럽에 대해서 보다 더 강한 울림을 줄 수가 있겠죠.
민 교수님, 이제 끝으로 우리가 그린란드까지 쭉 짚어봤지만 이 그린란드 문제가 단순히 영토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보면 트럼프가 새해부터 국제 질서를 그냥 뒤흔들고 있거든요. 이게 사실 우리한테도 어떻게 보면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문제고요. 어떻게 대비해야 될까요?
무엇보다도 힘을 길러야 되겠죠. 어, 우리의 힘, 군사력을 길러서 자강력을 키워야 되는 게 필요하고요.
예.
그리고 한미동맹을 현대화, 현실화해가지고 한미 안보협력을 그 키우면서 우리의, 우리가 보다 더 대등하고 호혜적인 동맹으로 발전시켜야 될 것 같고요.
음.
이와 더불어서 우리 한국의 매력이 있어야 됩니다. 전략적 가치가 있어야 되는 거고, 예, 그러니까 그 아무래도 첨단 기술 전략 산업 부분에서 우리가 그 강점이 있잖아요.
매력? 네.
그걸 통해서 한국이 미국에게 중요한 국제사회의 중요한 파트너 국가라는 걸 보여주면 그러한 부분에서 지정학적으로, 지경학적으로 한국의 입지를 다져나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세 분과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이 그린란드 문제가 우리한테도 던지는 시사하는 바가 참 크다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자, 세 분과 함께 그린란드 장악 움직임 몰랐던 이야기더로 한번 살펴봤고요.